잘 먹고 잘 사는. 게... 오늘의 메뉴를. <목소리도> 해체 쇼를 하겠습니다. 치킨 타임. The cook select with T I think we're 날개도. all gonna be okay. You think our time is low We are different but still the same You can't say that again Don't care whatever you are 말고 죽말서 <laughs> <얹어서> 토핑을 <laughs> 얹어서 음아 이게 밥이 아니라 죽으로 했을 때좀 이게 다르구나 아 이런 느낌이구나? 떡죽이? <laughs> 모르겠다, 이런 느낌일지 죽이니까 잘 넘어와 <laughs> 음. 어 맛있네 아 색다르다 이거 <laughs> 죽죽? 음. 기대 이상인데? 아, 새 계획 찾으면서 생각한 거 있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laughs> 섭섭했던 거는 있어? 없어. 에이 그 거짓말이지. 담아놓고 막 이렇게 기억해놓고 이러지 않잖아. 응. 자고 나면 뭐막 싸우더라도 자고 나면 풀리고 막 이런 성격이기 때문에 응. 분명 뭐 있었을 수도 있지. 근데 기억나는 게 없어. 그러면 없는 거야. 어, 섭섭한 행동을 안 했지. 자기가 워낙 잘하니까 난 올해 참 만족했던 한 해야 올해 코로나 때문에 좀 에러 상황이 좀 여러 가지 있었지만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새로운 곳 보고 새로운 거 먹어보고 새로운 제품 막 이렇게 구경하고 사지 않더라도 응? 윈도우 쇼핑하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 맞아. 근데 그걸 못해서 자기가 좀 많이 답답했겠지만 우리 둘의 사이에서는 한해 만족스러웠어. 내년에도 이렇게만 꾸준히 가도 행복하게 살수 있지. 잘 먹고 잘 사는 게 진짜 제일 좋은 거야 그럼 스트레스 안 받고 아니야. 자기는? 학습했던 거? 응 자기도 보면 성격이 좀 쿨해 그때그때 그때 다 얘기했던 거 같아 아나 그거 있다 자기한테 못했던 점들? 미안했던 점들? 근데 다한 가지야 그거는 자기랑 같이 있는데 자기 때문에 생기는 그 감정이 아닌데 응. 아 자기가 짜증날대. 자기가 더워서 짜증났는데 나한테까지 짜증낸거? 그러니까 뭐 더워서 짜증나던 뭐 근데 그걸 어구. 자기가 다 받아주고 풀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고 근데 나도 좀안 내려고 좀 노력도 했고 근데 내가 아직도 좀 많이 좀 서두르는 게 있긴 있는 거 같아 오 이렇게 보면 성격이 안 맞을 수도 있는 성격이 뭐가 안 맞아 나 너같이 해줬어 <웃음> <웃음> 되게 티격태격 싸울 일이 많거든 이, 이 성격만, 이한가지이한도지만 봐도. 는데나는 한국에서 일할 때는이 친구는 이친이친상모이친기분이었고마이친 여유가 많이 없었던 이지 Oh. Go ahead, go ahead. When demons surround your eyes, doors only crack, Fractured like I'll be there to break them down for you. Heavy is a heart that cares Too much weight on its back So we all the same More pains Yeah, when it pours, it rains And life sometimes like a mystery novel You get the gist And try to follow the plotted twist And you never saw it coming Wipe the dirt from your brow. Take my hand, I'll lead you. I'll put you on my back and keep on running. Just hold. Of amber, I was freezing. Almost late December, but I was stumbling Got a few too many. And take a fright. Someone popping up from the night. This is morning. Do you have a light? Sorry I'm not for my glassy eyes and please ignore my crooked smile I just came out of the ripaban you should go and I'm Sorry, I'm I stomp Stomped your feet. I tried to drag my drums up across the street. We're gonna play tonight and have the knust. You should come. as to list. 김치죽, 김치 야채 주. 에다가 위에 베이컨. 응. 김치죽? 나 요즘 죽에 꽂혔어. 누웠어? <laughs> <묻었어>? 김? 김인가? <laughs> 내또 이따 뛰일게. <laughs> 죽에 꽂혀가지고 이죽 저죽 진짜 다양하게 맞아. 만들고 있어. 이것도 너무 맛있어. 그전에 처음 죽을 먹은게 그거다. 사랑이 뺐을 때. 사랑이 뺀 다음에 진짜 이게 고생하는 난이도가 좀 사람마다 응. 기간이랑 다르거든. 응. 뺀 다음에 한 일주일 동안 고생했어. 하나 빼고. 어, 하나 응. 일주일 동안 제대로 밥을 못 집었어. 엄청 그랬고, 아팠겠다. 거의 일주일 동안 거의 대부분 거의 죽을 먹었던 것 같아. ]itto다. 영상 같다? 맞아. 사진 아니었어? <restrial> 영상 찍었는데. 와. <laughs> <내 이름이 웃음> <itu? 웃음> 베이컨 치즈 먹어. <trainings> The was like crazy. Everybody's trying to steal my lady. Spiders in the mirror, and things can't be right. Back to the scene of a Friday night. To a brisk, a beezer, frozen time. Feel drinking, stupid and the sound of first time. And why did you argue? Streaming up those eyes, best part of my life. Don't make a sound, the crumb around. 아우 오우, 좋다 오오 오우, 오오 오우, 오우, 맛있다 아우 좋다 아갈칼하네나 퇴근하기 전에 카톡으로 짜장 짜장 먹을래 짬뽕 먹을래 물어 자 <laughs> 그리고 둘다 먹고 싶으니까 짬짜면 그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머리하고 내가 짬뽕이라고 그랬잖아 짬뽕 왕뽕 왕뽕 잡아주세요. 갑니다. 오! 잡고! 오! <laughs> 어. 그만큼밖에 안 넣는데 막 터지려고 그러네. 오! 어 하나 완성. 자, 이번엔 메쉬 포테이토. 당근 넣고, 베이컨. 간다, 간다. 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와우. 이것도 성공. 오. 와, 반대다. 우와. <laughs> 우와. 아, 안 돼. 안 돼. 괜히 범들었어. 안 돼! 잘못 썼어. 잘못. 아. 잘못쓴게 아니라 계란을 반숙으로 하면 안 돼. 이거 할 때는. 먹기가 불편해. 그게 많이 들어가서 그래 그냥 괜찮거든 김이 다 어디갔어? <laughs> <laughs> 잘생김 여기 있는데? 맛있다 이거 그냥 진짜 가볍게 먹기 좋다 좀 비싼 삼각김밥 먹는 느낌? 음. 맞아 재료 듬뿍 들어간 <웃음> <웃음>